많이 사용하는 것들이니까 알아둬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세법은 1년에 몇 번 개정이 됩니다. 또 한 번 개정됐다가도 우리가 또다시 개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특히 작년부터 정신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번 11월 달 정기국회죠. 이번 달. 여기에서도 이제 세법 개정안이 통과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교재가 먼저 나왔는데, 요것이 나중에 12월 달 지나가서 우리가 개정안이 또 발표가 되면은 몇 가지는 또 수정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매번 바뀌니까. 그러니까 부동산 세법은요, 지루할 틈이 없어요. 허구한 날 바뀌니까. 그리고 세법이라는 건 상식적으로 한번 할게요. 일단 언론 플레이합니다. 일단 무조건 우리가 개정안이 나와요. 신문에 돌려요. 그럼 사람들 반응을 봅니다. 저항이 세. 야, 이거 세금 너무 센 거 아니냐? 그럼 슬그머니 완화책이 나와요. 그런데 이걸 개정안을 발표했더니 조용해. 반응이 없어. 그럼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요즘은 세법 개정이 되면은 세금을 많이 걷겠다는 얘기죠. 증세. 그러니까 저항이 세요, 안 세요? 세니까 지금 완화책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뭐냐? 1세대 1주택자. 1세대 1주택자가 뭐죠, 뜻이? 한 가족이 집을 한 채 갖고 있는 거야. 아, 우리 밑바닥부터 배우는 거예요. 1세대 한 가족이, 세대 가족이 1주택이다. 그러면 가족 중에 소유가 된 게 하나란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많이 나옵니다. 1세대 1주택자에 대해서는 재산세, 종부세를 완화를 하자. 지금 이렇게 후퇴안이 나온 거예요. 왜 갑자기 세게 나왔다가 후퇴할까? 이유를 알면 또 쉽죠. 세법, 자, 재산세 물려라. 그다음 높여라. 그 다음에 종부세 올리자. 해갖고 나왔어. 통과도 됐어. 근데 통과된 지 얼마 만에, 야, 1세대 1주택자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를 좀 완화해주자. 후퇴안이 나왔어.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 에? 반발이 심해서. 1. 반발이 심해서. 맞아요. 2. 왜 그 눈을 쳐다보는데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야지. 여러분 눈빛에 뭔가 애절하게 빨리 얘기해. 궁금해. 딱 하나예요. 표.
그래서 요번 우리가 그걸 알면은요, 여러분 세법 개정의 흐름을 알게 돼요. 이제 내년 4월에 큰 거 보궐선거 두 개 있지 않습니까? 세게 나갔더니 저항이 세. 저항이 세면은 선거에 영향을 미칠까 봐 완화책이 슬슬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보궐선거 끝나면 완전히 강화책 돌아서냐? 아니죠. 그 다음 연도에 또 대선이 있어요. 중요한 게. 그러니까 세게 나왔다가 저항 때문에 완화책이 나오고 또 세게 나왔다가 완화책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요번에 완화책이 나오고 이제 4월 15일인가요? 보궐선거 바로 전에 또 점수 얻으려고 완화책이 하나 쓱 나오겠죠. 그러니까 세법은 지루할 틈이 없다니까. 그리고 발표된 것은 100% 믿지 말아요. 이게 수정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시험 볼 때까지 절대로 뉴스 프로그램은 보지 말라고. 왜냐하면 아직 머릿속에 정리가 되지 않았는데도 확정이 되지 않은 개정안이 막 튀어나오니까 이게 혼합이 되면 정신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험 볼 때까지는 내년에 필요한 세법 개정에 대해서만 제가 강의 시간에 강의하면 그것만 공부하시면 돼요. 안 그러면 헷갈려서 못합니다. 그래서 세법 개정안이 지금 11월 말쯤에서 통과되고 막 나올 때도 TV 보지 말아요. 그러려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요 두 가지에 대한 용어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죠. 요거는 취득, 요거는 보유. 그럼 갖고 있다가 에이, 세금이 너무 많어. 나 이거 팔아버릴래. 팔아버리면은 뭐가 나오겠죠? 소득세가 나옵니다. 소득세도 우리가 어떻게 돼요? 용어 자체 나왔어요. 소득세는 소득에 대해서 부과된다. 그럼 물어볼게요. 소득이 뭐죠? 말을 해, 말을. 어떻다고? 에? 그렇죠. 차익을 얻은 거. 오, 굉장히 세련된 말을 해요. 그냥 돈 들어온 거. 돈 들어온 걸 소득 또는 수입이라고 얘기하죠. 나 수입이 오늘 괜찮았어. 나 오늘 소득이 있어. 그럼 들어온 돈이 있어야 내는 세금이 뭐가 되죠? 소득세가 있어요. 그럼 소득세가 범위가 넓어요. 소득세가 범위가 넓은데 부동산 세법에는 두 가지만 출제가 됩니다. 하나는 종합소득세. 종합소득세 기억나나요? 이거 기억하면 대단한 분이죠. 종합소득세 내야 되죠. 여러분이 어떤 게 있느냐 그러면 부동산 중개업을 시작하죠. 그럼 거기서 돈 버는 게 있죠. 이게 바로 사업소득이죠. 그럼 사업소득이 바로 종합소득이 되는 거예요. 1년에 한 번씩 5월 달에 내는 세금입니다.
여러분이 내년에 합격을 하셨다. 그러면은 우리가 종합소득세를 1년에 한 번씩, 상식, 종합소득세는 1년에 한 번씩 몇 월 달에 낼까요? 어이구, 별걸 다 하네. 서퍼시나 5월 달에 내는 게 종합소득세. 그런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느냐? 우리가 소득이 있다. 소득이 있는데 부동산 팔아서 소득이 생겼다. 그럼 팔 때 내는 세금이 뭐가 있죠? 양도소득세가 있는 거죠. 양도소득세 이름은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요거는 처분할 때. 그러니까 요거는 살 때 발생하는 것. 이거는 등기 등록할 때 발생, 보유하고 있을 때. 이거는 양도할 때. 양도라는 말은 매각, 처분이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건 사올 때, 이거는 보유하고 있을 때, 이거는 뭐가 되죠? 처분할 때, 양도할 때. 그래서 사고 판다는 용어를 쓰는 거죠. 요 순서대로 여러분이 공부하는 거예요. 사고 파니까 여기서부터 공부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에서 문제가 몇 문제가 출제가 되느냐? 자, 올해 거로 우리가 대비하겠습니다. 올해 우리가 취득세에서 두 문제가 나왔어요. 몇 문제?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하나는 순수한 취득세 한 문제, 그 다음 요거와 요거 비교하는 문제. 그래서 두 문제가 나왔어요. 원래 세 문제가 작년에 나왔었는데 올해는 두 문제가 나왔고, 등록면허세는 굉장히 쉬워요. 범위도 적고, 요게 작년에는 한 문제가 나왔는데 올해 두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이런 건 많이 나올수록 좋아요. Thank you란 얘기죠. 왜? 쉬우니까. 그 다음에 재산세는 매년 꾸준해요. 재산이 있는 사람들한테 부과되는 게 재산세니까 비중이 커요. 항상 세 문제예요. 항상. 작년도 세 문제, 올해도 세 문제, 내년도 세 문제. 그 다음 종합부동산세는 등치만 있지 우리나라에 종부세 내는 사람 비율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죠. 그렇기 때문에 한 문제뿐이 출제가 안 돼요. 나와도 thank you예요. 왜냐하면 세법도 그런 거예요. 모든 사람이 해당되는 걸 세금을 많이 걷죠. 이런 걸 많이 출제하는 거예요. 일부 고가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일부이기 때문에 많이 출제를 안 하는 거예요. 왜? 공감을 못하니까. 종부세 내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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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이 없네. 그죠? 종부세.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는요, 격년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안 나왔어. 올해는 한 문제. 그럼 내년에는 어떨까요?
이거 어떻게 알아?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그러면 말을 못하고 나올 가능성이 적다는 얘기죠. 항상 격으로 나와요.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는 매년 같습니다. 매년 5문제가 출제가 되죠. 범위가 넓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나와 있는 것들은 요건데 어떤 분은 또 의심병이 도져서 요걸 갖다 계산하고 있어. 2개, 4개, 7개, 8개, 9개, 14개뿐이 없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16개 중에 2개가 어디로 갔냐? 2개가 뭐가 있느냐? 하나, 지역자원시설세라고 있습니다. 지역자원시설세는 몇 년간 안 나오다가 처음으로 올해 한 문제 나왔어. 올해 한 문제. 그러니까 얘는 이번 내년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다, 낮다? 거의 없어요. 한 10년 뒤에는 한 번 나오겠죠.